40 몇만 원짜리? 그니까, 어, 일단, 무게가, 요거 지금 사용하시는 신형 배터리 있잖아요. 그거랑 거의 비슷하고요. 아, 네, 그, 내가 가봤어요. 네. 근데 아직 뭐 사용하시면서, 뭐 문제됐다라는 거는 거의 지금 나오지를 않아서. 아니. 그. 그게국산이에요네 그럼 먼저번에 그거 지금 트코서어트 코트 그건 어디 코트 요 그것도 국산이에요? 그것도 국산이에요? 트 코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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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 구경가위바나보놔데배터리 응. 하나 더무거운 여기 찌그러 들어있죠. 이거 날 이게 새가 가른 건데 이거. 이거 붉은 나무를 이렇게 무리하게 쓰면은 새가 찌그러드는 거예요. 이게. 아 이거 가는지 얼마 안 된다고 한. 그러니까 붉은건 나무를 잘라서 그래요 이렇게. 단지 얼마 안 됐던 서로 은 나무를 여기 잘라주면은 거기가 찌그러드는 거예요. 다른 날도 저게 다 이게 약인가봐요. 친형이 아 무력. 붉은나무 잘라서 그렇다니까 이거는 기어가 예. 없어가지고 같아요 네. 네? 똑같아요 기어 가없어서 날이 더안 나가면 이거 신형은 너무 무리하게 자르면은 응. 신형 이름으로 응. 다 아니 지금은 무리하게 안 자르는데 아침에 신형도 자른 무리하게 자른거에요 무리하게 거기 쇠가 찍어러져 있잖아요 날 간지 얼마 되지 않는데 뭐. 응. 무리하게 자른거야, 이게. 구리차 안 내려와야 되지. 야, 야. 이거 정리 좀 예. 하고.